Mensch, Matthias, du bist ja ganz andächtig. Ist doch einfach nur eine Schwebebahn fahren. Ja.
Ich finde das Wahnsinn.
Oder?
자, 도로 아래쪽에 있던 전철을 이렇게 공중으로 이렇게 매달려서 갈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이 아이디어, 이 공중전차라고 한답니다. 공중전차. 네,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이 유일한 아주 특이한 그 전차죠. 그러니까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대왕들이 타고 다니던 그런 열차라고 합니다. 지상에 있던 것, 그러니까 출발지인 그 도로에가 설치되어 있었는데요. 도로가 작다 보니까, 그리고 이제 현대인들이 굉장히 불편하다, 미관상 보기가 싫다 해가지고 이제 옮길 곳을 찾다 보니까 옮길 곳이 마땅치 않고, 또 이렇게 또 도로 폭이 좁아서 설치도 공중에 이렇게 하기도 어렵고, 다른 곳에는 강 위쪽으로 매달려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서 만들어진 공중 열차입니다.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이 지상열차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. 이 지상열차는 우리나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 지하철인데요. 아래쪽에 그 도로에 있던 지하철을 미관상 보기가 싫다, 그리고 불편하다 해서 옮기려고 했었는데요. 옮길 만한 장소가 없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이디어를 내가지고요. 그 도로를 넓힐 수 없는 이 사정 속에서 위쪽에, 그러니까 뒤셀도르프 하면은 공업도시인데요. 철강이 발달했기 때문에 위쪽 도로, 위쪽에 매달려서 갈 수 있는 열차를 개발해서 만들게 됐는데요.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다고 합니다. 이거를 또 이렇게 관광 상품처럼 그 강물이 흐르는 곳 위쪽에 매달아서 이 경관을 구경하면서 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.
Pestalozzi-Straße.